꼬몽아, 꼬몽아. 아유 귀여워. 뭘 먹자 그러니까 막 뛰어왔죠. 아이 귀여워.
오매불망, 오매불망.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자기 엄마 사지?
그런가 봐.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 맞네. 아니, 뒤에.
간식을 얼마나 먹는 거야? 응? 꼬몽아. 계속 먹었잖아. 계란도 하나 다 먹고. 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계속 배가 고파. 밥도 많이 먹었는디?
얘도 다이어트 식품 먹는 거야.
꼬몽, 뭐 기다리고 있어? 응? 뭐 기다리고 있어? 엄마가 새우 삶는 거 알았어요? 형아한테 좀 올려주자. 형아가 새우 너무 좋아했잖아, 그지? 알아? 너도 형아 보고 싶지? 엄마도 형아가 너무 보고 싶은데. 형아한테 새우 좀 올려주자. 응? 형아가 새우 엄청 좋아했잖아, 알지? 아유, 그랬죠, 우리 애기. 형아 보고 싶어, 너도? 아유, 불쌍해. 엄마가 그 대신 형아한테 못한 것까지 다 잘해줄게. 응? 엄마가 얼마나 사랑하는데, 우리 애기. 에휴, 불쌍한 거 혼자 있어서 많이 힘들지. 엄마도 힘든데 네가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엄마 더 이상 입양은 안 할 거야. 네가 외로워도 엄마가 그냥 잘해줄게. 더 이상 강아지 키우고 엄마가 마마 보고 싶지 않아. 같이 있는 아이도 너처럼 또 상실감이 올 거잖아. 그것도 싫어. 그치, 꼬몽이? 어구, 예뻐라. 엄마가 새우 구워줄게. 응, 새우 삶아서 같이 먹자. 형아랑 같이 나눠 먹자. 자, 우리 꽁지머리 쫑이. 몽아, 쫑이가 새우 엄청 좋아했거든? 우리 몽이는 엄마가 새우를 많이 못 먹여봤어. 근데 너도 좋아했을 것 같아. 맛있게 먹고 가. 꽁지머리 쫑이. 많이 먹고 가. 너 새우 엄청 좋아했지? 꼬몽이도 먹일게. 잘 지내고 있지, 니네? 가끔씩 와서 인사 좀 하고 가. 맛있게 먹어, 우리 애기들. 자, 형아가 좋아하던 탱글탱글 새우예요. 먹어봐. 뭐야, 안 먹어? 넌 아주 좋아하진 않지. 엄마가 알아. 먹어. 자, 안 먹을 거야? 자, 요거. 봐. 형아 좀 먹고 있는데 같이 먹어. 그래. 어쭈? 안 먹어? 이것도? 엄마 먹을까? 이 새끼 못 돼가지고 저거.
나쁜 새끼 그냥.
그래가지고 아, 다시 내가 상 받으면 3번 아니라 10번 외치겠다. 진짜 미안하다.
먹었다?
그랬거든.
먹었다? 이것도 먹어. 맛있다? 맛있지? 하나 더 먹어. 엄마가 탱글탱글 새우 갖고 왔지롱. 하나 더 먹을까 우리 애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니 근데? 기다려. 이빨도 다 닦고 새우를 그렇게 많이 먹어. 어? 새우만 먹어? 빵도 먹었지? 이놈아? 뻥튀기도 먹고? 씹어. 안 씹고 어떻게 먹어? 음식이. 엄마 발 나왔다. 먹어. 생각할 때 네가 만족할 만큼 먹었구만.
빨리 다른 배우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딱 들어가 버린 거 보니까 달라고 난리 칠 텐데 이놈 새끼.
최석철 사이 난리 날 텐데.
아이 귀여워. 귀여워 새끼 아주 이뻐 죽겠어.
너도 마이생활이 맞다고 생각해?
어머, 어머, 어머.
내가 뭐 감정적이고 충동적이라서 배우들 멘탈 관리 제대로 못한다는
불러도 안 쳐다도 안 봐 얘. 지가 만족할 만큼 아니구나.
아니야. 네가 뭐 그래 평소에 화가
아니야.
아니야, 역시 하이에나야.
많이
마, 부르면 바로 와서 먹을 거야.
그게 네 매력이지.
아, 하이에나야 역시. 먹을 때 저거 다 먹은 거야 자기가. 이제는 배가 안 고프고 별로 안 궁금해 여기가. 그러니까 저렇게 자는 거야. 안 그래서 벌써 왔다 제가. 그치 꼬몽? 아니 불러도 안 와 쟤는. 꼬몽?
꼭 잔다니까.
절대 안 와. 자는 이유가 뭔지 알아? 이제 여기 먹을 거 더 이상 관심이 없는 거야 얘는. 아이 귀여운 놈.